시편 백삼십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이 시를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느냐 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표현해서 하나님의 속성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편재성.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창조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전능성. 다섯 가지. 하나님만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할까요? 영원성, 불변성, 편재성, 전지성, 전능성. 오늘 말씀에 다섯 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숨은 보화 찾기 하잖아요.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이 속성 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내용을 보니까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 내가 누웠을 때, 일할 때, 앉아 있을 때, 서 있을 때, 멀리 가도, 하늘로 올라가도, 땅 아래로 내려가도 나를 다 알고 계신다. 그렇죠? 어, 나오잖아요. 그 말씀이. 거기에 쭉 나오잖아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아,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아, 요나서를 보게 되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배 맨 밑으로 내려가서 숨었는데 하나님이 찾아내요? 찾아내지 못해요? 찾아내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저 밑 땅 속에도 계시고 저 높은 곳에도 계시고 저 멀리 계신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예, 편재성. 그 다음에 말씀이 뭐가 또 나오느냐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신다. 맞아요, 안 맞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떡을 만들었어. 여러분이 떡을 만들었다고. 그러면 이 떡에 대해서 누가 끝내주게 잘 알아요?
만든 사람, 내가 제일 잘 알잖아, 이 떡에 대해서는. 그렇죠? 내가 나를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너무 잘 아시는 거야. 에? 내 안에 있는 내장, 장기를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내 속마음까지도 아신다, 모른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까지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지금 찬양하고 있다고요? 다윗이 이렇게 찬양하고 있다고요. 다윗이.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지요. 그 다윗이. 그렇죠? 예, 그죠? 다윗은 돌만 잘 던지고 싸움만 잘하는 다윗인 줄 알았는데 지금 다윗의 신학을 보게 되니까 다윗이 얼마나 깊은 영성을 갖고 있는지 확인하게 되었지요. 그러면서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알았는데 그 속성을 가지시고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로 심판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 어디를 갔었는지, 예, 어디에 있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렇죠? 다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다 알고 계시는데 정의와 공의로 심판을 하게 되면 심판대 앞에서 말 그대로 악인은 하나님의 진노의 벌을 받아서 뜨거운 불 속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이 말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설명하는 곳이 어디냐면 히브리서 십이 장을 가게, 어, 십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가게 되면 하나님이 영원하신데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합니다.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다윗의 시의 내용을 함축시켜 설명한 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어, 그러면서 이제 공의의 심판을 하는 내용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시작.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마지막 날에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받는데 마치 벌거벗은 모습으로 서 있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생각과 관절과 골수까지 내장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심각해요? 안 심각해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아, 심판날이 오면 나의 이 삼삼한 머리로 적당히 둘러대고 잡아떼면 넘어갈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어, 바울이 아니라 다윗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디에 말씀이 있느냐 하면 사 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는데 사 절 백삼십구 편 사 절 시작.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 앞에 잔머리를 굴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고요. 그래서 믿음의 첫 번째 덕목이 뭐라고요? 순종이라고. 순종. 순종. 순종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악인이 마지막 날에 정의와 공의와 심판을 받게 되는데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된단 말입니다. 정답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면 죄인과 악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이 장을 가게 되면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자, 부지런히 찾아가셔야 됩니다. 구 절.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자, 지금 이제 어, 앞에, 인, 앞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시험하려 하는 사람들들이 누구를 데리고 나왔느냐면 손 마른 사람을 데리고 나왔어요. 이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가를 시험하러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문제를 성경에서 질문을 해주고 답을 제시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성경은 뭘로 해석을 해야 돼요? 내 꿈으로 해석을 해요? 내 마음대로 해석을 해요? 아니면 성경으로 해석을 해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손 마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 합니다. 어디를 가시느냐 하면 이제 손가락을 끼시고 다시 돌아올 거니까 열왕기상 십삼 장 사 절로 갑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였어요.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게 되었지요. 나누어진 북이스라엘의 처음 왕이 여로보암인데 이 사람이 어떤 짓을 했느냐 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지 말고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갖다 놓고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한 장소가 아닌 지 마음대로 장소를 정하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두 번째, 제사장을 세우는데 제사장은 누구의 후손? 아론의 후손인데 지 마음대로 지가 마음에 드는 사람 세운 거예요. 예, 우리 돌아가면서 우리 한번 설교해보자. 예? 설교 너만 하니 나도 좀 하자. 어? 이런 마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거예요. 자, 아론의 후손 제사장이 아니라 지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워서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세 번째는 장막절이 칠월 십오일인데 지 마음대로 날짜를 또 잡아가지고 팔월 십오일 날 또 절기를 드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이 자가 이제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이제 지 마음대로 세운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게 되고 또 제사장이 할 수 있는 분향을 또 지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죠. 통장, 반장, 통장, 야경까지 다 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그걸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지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네가 드리는 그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쏟아질 것이다. 그리고 다윗 왕의 후손 가운데 요시야 왕이 나타나서 이 우상을 숭배하고 거짓 제사장들을 다 불로 태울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여로보암이 아, 이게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속에 분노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저놈 잡아라 그런 거예요. 누구를 잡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를. 왜? 지 마음에 안 든다고 저 사람을 잡아라. 그래가지고 손을 내밀어 가지고 저놈 잡아라 그랬더니 이 손이 어떻게 됐다고요? 아니, 아까 질문 드렸잖아요. 손 마른 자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찾았잖아요. 저놈 잡아라 그랬더니 이 손이 어떻게 됐다고요? 말랐다고요. <laughs> 말랐다고. 예, 그러니까 손이 말랐다 하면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예? 피가 안 통해서 마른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주를 받아서 마, 마른 거예요? 예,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삼 절 사 절, 삼 절 사 절, 열왕기상 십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질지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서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는 거두지 못하며. 그렇죠? 그러니까 손이 말랐다 하면 뭐예요? 피가 안 통해서 마른 거예요? 저주를 받아서 마른 거예요? 저주를 받아서 말랐다는 거예요. 다시 이제 마태복음으로 돌아옵니다.
예수님 앞에 누가 섰어요? 한쪽 손 마른 자가 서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십일 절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그렇죠? 저주받은 자가 누구 앞에 나왔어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는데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한자 한자에 한 단어 하나에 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지금 바리새인들이 딴지를 걸잖아요. 딴지를 걸잖아요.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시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말씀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하면서 그들을 정죄하였어요. 어디를 보시느냐 하면 칠 절, 칠 절, 칠 절 시작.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 지금 바리새인들은 그냥 안식일이 오기만 하면 좋은 제물을 드리고 제사만 드리게 되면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면 죄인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또 믿는 자들의 믿음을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여 하나님 앞에 살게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바리새인들은 나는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상을 받는 자고, 지금 세리나 또 손마른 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을 자이다 라고 정죄를 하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바리새인들이 의문을 갖고 딴지를 걸기 위하여 누구를 데리고 나왔다고요? 손 마른 자를 데리고 나온 거예요. 이 저주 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과 시험을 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더니 그 사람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 사람의 저주가 풀렸어요. 죄 사함을 받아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왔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에 의해서. 그런데 그날이 어떤 날이라고요? 안식일, 주일이란 말이에요. 그날 주님 앞에 나와서 죄 사함과 나의 간구를 아뢰게 되면 예수님께서 죄 사함을 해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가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며 감사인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고쳐주신다. 죄사함을 해주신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 의심을 갖고 있잖아요. 정말 고쳐주실까? 정말 용서하여 주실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때를 따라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한 번 약속하신 말씀은 언제까지 간다? 영원토록 간다. 그 약속의 말씀이 뭔지를 아는 사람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죄와 죄사함을 위하여 간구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간구했는데, 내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는데 용서를 안 해주신다? 그러면 하나님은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하나님이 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 번도 거짓말을 하신 적이 있어요? 없잖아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시고 내 믿음을 탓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오늘 말씀은 마음에 안 들어. 에? 아, 저 교회는 내 마음에 안 들어. 전부 자기 판단이잖아요. 그렇죠? 예. 회개하라고 찔리는 말씀을 주었더니 그 말씀으로 자기를 상하게 했다고 기분 나빠하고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상한 마음을 가지셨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제사는 좋은 제물을 통하여 드리는 제사를 원해요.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는 심령으로 드리는 제사를 원해요. 그거 역시도 다윗이 경험하여 시편 오십일 편에서 그 고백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좋은 제물, 자랑거리를 들고 오는 것보다 말씀을 통하여 내 상한 마음, 내가 깨달은 마음, 통회하는 마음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되면 누가 좋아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좋아하신다고요. 그래서 교회 오실 때 뭘 들고 오시라고요? 죄짐을 들고 오시라고요. 상한 심령을 가지고 오시라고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불편한 것이 있습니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누구 앞에 내려놓으시라고요? 이 약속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으시라고요. 내려놓으시라고요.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한 데가 있어요. 마가복음 이 장을 가게 되면, 마태복음 다음에 마가복음 이 장을 가게 되면, 마가복음 이 장을 가게 되면 이십칠 절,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안식일이 누구를 위하여 있다고요? 사람을 위하여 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 주일날은 여러분이 죄사함을 받고 복받는 날이잖아요. 누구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러면 이 날을 어떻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목숨 걸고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이거를 모르게 되면, 이거를 모르게 되면 믿음 생활 엉터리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이날 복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약속을 하시고 불러 모은 거란 말이에요. 불러 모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악인들도 저주받은 사람도 누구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나 같은 게 어떻게 예수를 믿어? 그러면 그때 성경책을 딱 펴 보이시면서 이렇게 손 마른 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다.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나와 함께 교회에 갑시다 라고 전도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속성으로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함으로 인하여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심판은 정말로 무섭다. 무시무시하다. 소름이 끼친다. 여러분 공감하셔요? 공감하지 않으셔요? 공감하시지요? 그러면 내 친지, 내가 아는 사람들 전도하셔야 돼요? 안 하셔야 돼요? 하셔야지요. 우리가 주일을 왜 지키죠? 내 생각으로 주일을 지킬 수가 없어요. 주일을 누가 지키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교회에 나오라 명령하셨으니 그대로 지키는 거예요. 거기에 토를 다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의 영광과 감사를 찬양하러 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찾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주일을 지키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그 믿음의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세상에 외치는 거예요. 나는 주일날 낚시하러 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니 나를 건드리지 말라라고 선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영광되고 감사한 일인지를 깨달으셨죠? 그러셨다면 이제 이 예배의 자리에 믿음이 약한 자들, 믿음이 약한 자들, 그들에게 간청을 하셔서 함께 예배에 나와서 구원도 받고 회복도 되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칭찬받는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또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천국에 올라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며 애쓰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